제가 이거 핫팩 하나 드릴 테니까 이거 한 번만 태워주시면 안 돼요? 너무, 너무 재밌어 보이는데? 이거 다음 예약. <laughs> Let's go! 우와! Let's go! 가자, 가자, 가자! 빠르다, 빠르다, 빠르다! 빠르다! 가는 길에 제가 해드릴게요.
무거워요.
뭐 무거워봤자 얼마? 한 100kg 되세요?
100kg까지는 안 돼요.
아, 그러면 가볍네. 야, 왜 이렇게 무거워? <laughs> 조심해 주세요. 잠깐 끼고 계세요. 네. <laughs> 뭐야, 나 뭐야? No! 저를! 오. <laughs> 야! 아직도 장갑 아직도 끼고 있어. <laughs> 뭐야! 너무! 아! 아! 출발! 출발! 아!